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가 전혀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이번 신형 무쏘는 전통적인 픽업트럭의 틀을 완전히 깨고 혁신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을 탑재하며 한국 시장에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기존의 KGM 무쏘가 오프로드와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모델로 사랑받았다면 이천이십육 년형 무쏘는 그 이상을 보여주며 진정한 프리미엄 픽업트럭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더욱 역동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모습을 갖췄습니다. 프런트 그릴은 대형화되었으며 강인한 인상을 주는 헤드램프 디자인이 적용되어 존재감이 뛰어납니다. 전면에는 케이지엠의 새로운 로고가 중앙에 자리 잡고 있으며 그릴을 감싸는 엘이디 라이트 바가 세련미를 더해줍니다. 측면 라인은 픽업트럭 특유의 단단함과 날렵함을 모두 살렸고 이십 인치 이상 크기의 알로이 휠은 도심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후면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수직형 엘이디 테일램프가 눈에 띄며 테일게이트에는 무쏘 레터링이 새겨져 있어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무쏘는 마치 고급 에스유브이를 연상케 할 정도로 고급스럽고 기술적으로도 진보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통합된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중심의 설계를 강조하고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오티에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도 기본 제공됩니다. 또한 최신 KGM 유아이는 직관적이며 다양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기, 옵시포트, 냉온장 기능을 지원하는 컵홀더까지 탑재되어 있으며 전 좌석 열선 및 통풍 시트가 기본 적용되는 등 상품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파워트레인 구성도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과 함께 새롭게 개발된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옵션을 제공하며 둘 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보다 부드러운 주행감과 효율적인 연비를 제공합니다. 특히 가솔린 터보 엔진은 최고 출력 이백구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킬로그램 엠에 달하며 기존 픽업트럭에 비해 훨씬 빠르고 민첩한 반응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케이지엠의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어떠한 도로 환경에서도 뛰어난 주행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오프로드 성능을 위한 험로 주행 모드, 언덕 밀림 방지, 내리막 주행 보조 등의 기능도 충실히 갖춰져 있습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최신 사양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 후측방 경고 등 다양한 에이디에이에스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들 시스템은 더욱 정밀해진 센서와 알고리즘 덕분에 실제 주행에서도 높은 신뢰도를 보여줍니다.
특히 한국형 도로 환경에 맞춰 개발된 시스템이라 국내 소비자에게 더욱 적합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적재 공간과 견인 능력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육 무쏘는 동급 최고 수준의 적재 용량을 자랑하며 적재함 내부에는 방수 처리 및 엘이디 조명이 기본 적용되어 야간 작업이나 캠핑 등 실생활에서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견인력은 최대 삼천오백 킬로그램으로 캠핑 트레일러나 보트를 끌기에도 충분한 힘을 발휘합니다. 이로 인해 이천이십육 무쏘는 단순한 작업용 픽업이 아니라 가족 레저 활동까지 아우를 수 있는 다목적 프리미엄 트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는 단지 기능적으로 뛰어난 픽업트럭이 아니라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히 어울리는 스마트한 차량으로 진화했습니다. 정통 픽업의 디엔에이에 첨단 기술과 고급스러운 감성을 더해 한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가격 대비 성능이나 구성에서 매우 우수하며 브랜드 신뢰도 역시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큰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KGM 무쏘에 대한 리뷰를 마칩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